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입니다. 총 십이 주간 진행되는 포미 다이어트의 삼분의 일 지점을 지나서 중간 점검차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몸무게가 줄긴 했지만 막 살이 엄청나게 빠졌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포미 다이어트를 추천하는지, 필라이즈 앱을 왜 써보기를 바라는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끄지 마시고 이 영상 조금만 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감량이 크지 않았던 거는 제가 이 주랑 삼 주차에는 몽골 여행을 갔다 오기도 했고, 돌아오자마자 시험 기간이어서 계속 시험 공부를 하느라고 좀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그 균형을 잘 못 맞췄다. 그래서 그런 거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많고 많은 서비스 중에서 왜 포미 다이어트를 선택했는지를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십삼 년 여름쯤에 필라이즈 앱을 처음 알게 됐어요. 그 해가 제가 취업을 하고 살이 이제 쭉쭉쭉쭉쭉 찌던 시기거든요. 그쯤 여름 칠월, 팔월쯤에 육십칠 점 팔 킬로그램까지 찍었어요. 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해서 막 어플을 쳐다보다가 알게 된 게 필라이즈였습니다. 그때부터 필라이즈 어플을 쓰기 시작해서 막 한 달인가? 그쯤 써보고 너무 좋아서 주변에 막 추천을 하다가 영상까지 제작해서 이제 쇼츠를 올리게 됐었어요. 그때는 정말로 뭐 광고 이런 거 없었고 필라이즈 관계자 당연히 저 모르시고 그냥 너무 좋아서 그 영상을 제작을 했던 거거든요. 그 이후에도 계속 필라이즈 앱을 써오면서 실제 감량도 좀 하고, 사진이 없어서 그렇지 최저로는 오십육까지 찍었고 한 오십칠, 오십팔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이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야근하고 야식 먹고 이러면서 다시 몸무게가 한 육십사까지 또 올라온 거예요. 다시 좀 빼야겠다. 그리고 병원에 갔더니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혈당 관리도 좀 잘 해야 되고 이제 살찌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진짜로 다시 필라이즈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어플을 보는데 포미 다이어트라는 게 생긴 거예요. 제가 알고 있던 필라이즈의 유료 서비스에는 슈가케어만 있었는데 포미 다이어트가 생겨서 이게 뭐지? 하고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 포미 다이어트는 단순히 뭐 여러분 적게 먹고 운동 많이 하세요 이렇게만 단순하게 계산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수면, 단식 시간, 물론 식단, 운동, 혈당 이렇게 다섯 가지를 모두 이제 골고루 보면서 내가 어떤 것들이 부족해서 살이 찌는지, 어떤 게 부족해서 내 건강 관리를 해치는 그런 주범인지 다각적으로 분석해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나한테 잘 맞겠다. 혈당도 보고 운동이랑 식단도 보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미용적인 목적의 다이어트보다는 건강해지고 더 좋은 나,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이 포미 다이어트라는 이름도 저희가 딱 맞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For me거든요. 그래서 어, 포미 다이어트 해봐야겠다. 필라이즈 측에 연락을 해서 이렇게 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필라이즈 앱에서 가장 유명한 게 혈당 측정이잖아요. 슈가케어도 혈당 그 리브레 연속 혈당 측정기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실시간 혈당을 보게 되는데요. 포미 다이어트는 첫 사 주 동안 착용을 하게 되는데, 오, 예. 으, 으, <laughs> 무서워. 이야, 으아. 오, 됐다. 그 사 주 중에서 첫 일 주는 범인 찾기라는 미션이 있어요. 최대한 좀 평소처럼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첫 일 주는. 그럼 제가 평소에 먹던 음식들도 먹고 활동하던 대로 활동을 하면서 내가 왜 살이 찌는지, 내 혈당 반응이 왜 안 좋은지, 그리고 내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것들이 좀 부족한지를 다 데이터를 모으는 거예요. 그렇게 모아서 일주일이 지나면은 이제 웰니스 마스터 선생님이랑 범인 찾기를 진행을 해요. 이제 삼십 분 정도 동안 화상으로 일 대일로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어떤 것들이 부족한지를 이야기를 해주세요.
어, 이제 혈당 반응 어땠는지 데이터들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우선 저희 그 포미 다이어트에서 이 부분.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좀 좋지 않았고, 그리고 수면 부족 문제였습니다. 식단은 오히려 관리를 잘해서 음식을 먹는 편이었는데 그 음식들의 실제적인 혈당 반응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이런 피드백을 주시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해보면서 이런 것들 궁금했던 것들을 바로 실시간으로 질문을 드렸었죠. 답변도 받고요. 이제 그 다음 이 주에서 사 주, 이제 삼 주 동안에는 계속해서 그 리브레를 착용한 상태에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면서 어떻게 혈당 반응이 나오는지 데이터를 계속 모으고요. 그리고 그 모으는 데이터들과 제가 하는 질문, 이런 것들을 기반을 해서 제 미션이 계속 조절이 돼요. 어, 예를 들면 일곱 시간 이상 자기. 왜냐면 제가 항상 여섯 시간 아니면 그 이하로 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일곱 시간 이상 자기라는 미션을 추가를 해주셨고, 제가 밥을 먹고 난 다음에 식후 혈당이 오르니까 좀 이렇게 스파이크를 막 치니까 선생님이 그걸 조절하기 위해서 식후 오십, 아, 오십 회, 스쿼트 오십 회 하기라는 미션을 또 추가를 해주셨어요. 그런 식으로 저의 미션이 저의 상황에 맞게 계속 조절이 되고요. 저 이 미션은 너무 어려워서 좀 난이도를 조절해 주시면 좋겠어요 하면 또 조절을 해주세요. 보통 이제 어떤 챌린지를 하면 천편일률적으로 모두가 같은 미션을 하잖아요. 뭐 첫 주차는 이 미션, 두 번째 주차는 이 미션 이렇게 정해진다면 필라이즈 포미 다이어트에서는 여러분들의 상태에 맞는, 여러분들께 정말 꼭 필요한 미션들이 매주 또는 이렇게 매일 이렇게 세팅이 돼요. 그래서 어제 없었던 미션이 선생님이 봤을 때 어 이거 필요하겠다 싶으면은 이제 그 다음날부터 추가해 주시기도 하고, 진짜 전문가가 내 옆에서 나를 봐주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웰니스 마스터 선생님들께서는 평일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내에 답변을 준다라고 적혀있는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훨씬 빨리 답을 주시거든요. 또 새로운 어떤 서비스가 생긴 거예요. 에이아이 코치라는 건데 그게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한 서너 개의 캐릭터 중에서 고를 수 있고, 저는 소스윗이라는 캐릭터를 골랐는데 그 캐릭터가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올리는 그 식단표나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 계속 분석하면서 계속 알려줘요. 단방향으로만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식단을 짜면서 궁금한 점도 물어보면은 또 바로 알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막 급하게 A를 먹을까 B를 먹을까 이런 것들은 선생님 답변을 기다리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그런 것들은 바로 에이아이한테 물어봐서 바로바로 처리를 했어요. 뭐 수면 시간 기록하고 이런 것들도 어플 들어가서 막 시간 하는 거 귀찮으니까 에이아이 코치한테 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잤어, 이거 기록해줘 이러면 또 바로 기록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괜찮았어요.
결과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뺐는데 사실 이 한 달 동안 일 킬로그램는 좀 적잖아요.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빼면 좋았을 텐데 적지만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쇼츠에서 올렸던 것처럼 저는 통밀이 좀 안 맞는다는 것도 깨닫게 됐고, 어느 정도의 단백질을 먹어야 내가 혈당이 덜 오르는지도 알게 됐고, 어떤 부분에서 혈당이 좀 잘 오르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었더니 그런 혈당을 방어를 해주는지, 꼭 음식뿐만 아니라도 밥 먹고 나서 어떤 활동을 할 때 내가 좋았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같이 보니까 그냥 혼자서 또 이렇게 어플 입력할 때랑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사 주가 지나면 우리 스포티파이 이런 것들 뭐나 유튜브 뮤직에서 일 년 동안 내가 많이 들은 음악 보여주는 것처럼 필라이즈에서도 사 주 동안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고 뭐 어떻게 활동했고 내 혈당 반응이 좋았던 음식, 나빴던 음식 뭐 이런 것들 다 정리해서 보여줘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나 진짜 너무 많이 먹었구나. <laughs> 너무 분별 없이 먹었다. 나 진짜 혈당 반응을 체크한다는 핑계로 너무 잘 먹고 다녔네? 이런 반성도 좀 하면서 선생님한테 아, 저 너무 생각 없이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좀 실패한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선생님께서 이 십이 주라는 시간이 있는데 이때 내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었다고 해서 이 포미다이어트 전체를 실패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것들을 잘하면 된다. 그리고 이 사 주 동안 분명히 배운 게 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잘 기반으로 남은 팔 주를 잘해보자. 이렇게 저한테 엄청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자 그냥 했으면 아 몰라 오늘 그냥 다 먹어버려 요랬다면 지금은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기록을 하니까 또 이게 혈당, 특히 이 리브레 붙이고 있을 땐 앱에 입력을 안 해도 혈당이 오르잖아요. 그러면은 혈당이 오른다고 알림이 오면서 혹시 이때 뭘 하셨나요? 운동을 하셨나요? 뭘 드셨나요? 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다 보니 거짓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건 조금 정말 솔직하게 off the record가 아니지만 off the record처럼 말해보자면 이게 광고 영상이긴 해요. 제가 필라이즈 측에 제가 먼저 연락해가지고 였지만 어떻게 이렇게 포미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그치만 제가 진짜로 이 년간 필라이즈를 써봤고 이게 너무 좋아서 제가 연락을 한 거잖아요. 그만큼 진짜 이 서비스에 대한 애정도 크고 제가 만든 것도 아닌데도 서비스에 대한 애정도 크고 정말 좋아하는 애플리케이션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회사가 너무 힘들면 필라이즈 채용 공고를 막 보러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항상 경력이 부족해서 넣지를 못했죠. 아무튼 그럴 정도로 필라이즈 제가 정말로 애정하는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번 콘텐츠도 이 이전의 콘텐츠도 그리고 앞으로 만들 콘텐츠도 제가 애정을 담고 만들었고 담아서 만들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뭐 광고 아니야? 광고니까 더 좋게 말해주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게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삼만 원 할인 링크는요, 뭐 유튜버라서 하는 뭐 공구 링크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 필라이즈 자체에서 친구 초대 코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저를 통해서 뭐 할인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그 코드를 생성하셔서 여러분들 친구분들에게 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 이 포미 다이어트를 아니면 뭐 슈가 케어를 처음부터 막 결제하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어플 제가 이 년 동안 솔직히 돈 안 내고 썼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일단 받아서 써보시길 바라요. 어, 내가 써보면서 아, 나 근데 혈당 반응 좀 알고 싶어.
내가 다이어트에 좋다는 음식을 먹었는데 왜 나는 그렇게 감량 효과를 못 볼까? 내가 어떤 게 부족한지 좀 전문가의 피드백을 듣고 싶고 나는 수치적인 데이터를 보고 싶어 하시면은 그때 이제 결제를 하셔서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엄청나게 돈을 써야 돼 이렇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일단 앱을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한번 기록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여러분들의 생활이 이렇게 바뀌는 경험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 남은 팔 주가 있으니까요. 이 팔 주 동안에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밥도 잘 챙겨 먹고 혈당 관리도 잘하고 또 제일 중요한 수면을 잘해서 일곱 시간 이상 꼭꼭 잘 자서 다음 사 주 뒤 그리고 그 다음 사 주 뒤에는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before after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후기를 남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안녕!